감사원의 세월호 감사가 두 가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우선 감사원이 최종 감사 결과를 이미 확정하고도 국정감사 자료 제출 요구를 받자 마치 심의가 진행 중인 것처럼 거짓말을 했다는 주장이 야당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난 칠월 감사원이 세월호 감사 중간 발표를 하기 나흘 전 청와대에 서면 보고서를 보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피감기관의 감사 결과를 먼저 보여준 셈이 됐습니다. 세월호 참사 취재하고 있는 취재 피디 연결해서 알아보죠. 윤이나 피디.
네, 윤이나입니다.
감사원이 세월호 최종 감사 결과를 확정 의결하고도 국정감사 자료 요청에 응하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국감을 무력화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까?
일단 감사원이 세월호 최종 감사 결과를 확정한 시점은 지난 이 일이고 야당의 자료 제출 요구에 아직 응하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오늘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새정치민주연합 이춘석 의원은 감사원이 세월호 감사 결과를 일주일 전에 의결하고도 국감 임박시까지 결과를 공개하지 않았다며 국감 무력 의도가 있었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감사원은 결국 오는 십일 일에 감사 결과를 발표하고 십이 일과 십삼 일에 의원들의 보충 자료를 열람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에 대해 야당에서는 감사원에 대한 국정감사가 십오 일인 점을 들어 검토할 시간이 촉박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민 법사위원장도 야당의 자료 제출 요구에 감사원이 거짓말을 한 정황이 있다며 감사원의 책임을 반드시 짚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칠월에 있었던 세월호 감사 중간 발표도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감사원이 발표 전에 사전 보고했다는 대상이 청와대입니까? 대통령입니까?
대통령이 보고 대상이었지만 서면 보고서를 청와대에 보낸 것이기 때문에 청와대에 사전 공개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이 문제가 되는 것은 청와대 비서실과 국가안보실 등 청와대가 감사원의 핵심 감사 대상이기 때문입니다. 청와대의 보고가 이뤄진 시점도 감사원이 세월호 사건에 대한 중간 결과를 발표하기 나흘 전으로 감사원이 피감기관에게 사전 보고를 한 셈입니다. 감사원은 대통령에게 보고한 내용과 나흘 뒤 중간 발표한 내용의 차이가 있는지에 대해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했다는 의미를 제거 다시 하겠습니다.
이에 대해 정의당 김종민 대변인은 브리핑을 통해 감사원이 사전 보고 내용을 공개하지 않는 것이 의혹을 더 부추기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한국 정상 중 안보리에서 처음 연설을 했.
감사원법상 감사원은 대통령에게 보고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안의 경우 청와대가 피감기관이라는 점, 그리고 보고 형식이 대면이 아닌 서면이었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세월호 참사 오늘로 백칠십육 일째입니다. 남은 실종자 열 명을 찾기 위한 수중 수색 작업이 이어지고 있지만 칠월 십팔일 이후로 실종자를 찾았다는 소식은 없지요. 넉 달 넘게 침몰 현장에서 수중 수색을 벌여온 민, 민간 잠수사와 인터뷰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 피디, 오늘 인터뷰를 전화로 한 겁니까?
네, 전화 인터뷰를 했습니다.
네, 어떤 얘기를 하시던가요?
네, 사 개월 넘게 수중 수색에 참여했던 민간 잠수사는 선내 붕괴로 인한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선미 쪽은 이미 많이 무너졌고 중앙이나 선수 쪽도 내부 인테리어 판넬 등이 떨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수중 수색에는 일 회 다이빙 시 해군에서 이 인 일 조로 두 팀, 민간에서 네 팀이 참여해 총 열두 명 정도가 투입되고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인터뷰에 응한 민간 잠수사는 바지선에서 이십사 시간 대기하며 먹고 자는 것이 무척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난 칠월 십팔일 수습된 실종자에 대해서는 시야가 확보되지 않아 손으로 더듬다가 실종자를 발견했다고 들었다며 잠수사들이 실종자 수습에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현장 상황이 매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자, 가수 김장훈 씨가 실종자 가족들과 진도 군민들을 위한 공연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공연이 언제지요?
네, 김장훈 씨는 다음 달인 십일월 일일 진도 군민의 날을 맞아 이틀간 진도에서 장터 음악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진도의 특산품을 판매하는 장터와 음악회를 같이 여는 행사를 기획했다며 세월호 참사로 인해 피해가 큰 진도 군민과 실종자 가족들을 위해 이번 행사를 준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국민티비 뉴스 윤이나입니다.